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4년 7월 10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을 보시면은 저에게 무료 체험 신청하세요 나와 있죠. 무료 체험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유료 결제 이력이 있으셨던 분들에 한해서 신청을 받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유 게시판 아니면 1대1 질문하기에 신청을 하시면은 봉추선생 서비스를 현물 서비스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 많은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업로드가 되는 곳에서 더 이상 유튜브가 업로드가 되지 않으면은 봉추선생 TV를 검색하고 들어오시고요. 투자 정보는 향후에 봉추선생 주식 투자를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국 시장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약간 빠졌고요. 코스피는 강보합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큰 의미가 있는 흐름은 아니고요. 하루 정도 쉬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 소폭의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이상한 구간은 아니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쎌바이오텍을 골라봤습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죠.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종목도 역시 향후의 기대감 이런 것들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다시 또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조정 받으면은 접근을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14,500원, 13,500원, 14,500원, 13,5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10%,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흐름도 괜찮고요. 또 기술적 흐름도 괜찮기 때문에 조정 시에 접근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